또. 아, 왜 이렇게 까기 힘들까? 아니야, 이거보다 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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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까, 아니다, 더 까. 오늘 가져온 음식은요, 고기 통조림이거든요. 맛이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오늘 한번 먹어보기 위해 가져왔습니다. 물론 이 사진 속의 고기들과 굉장히 다르겠지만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떨까요? 이건 슬라이스 돼지고기고요. 이거는 통돼지고기, 삼겹살 부위거든요. 슬라이스, 통삼겹. 일단 통삼겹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하면 실망하니까 약간만 기대하는 걸로. 손을 조심해서 어? 장조림 냄새나요. 이런 거 깔 때 팍 튀어서 여기 액체가 들어있거든요. 지금 튈까봐. 어휴, 강력합니다. 오, 이렇게 다행히 비린내는 안 나고요. 약간 불향 나는 장조림 같은 향? 일단 약간 기름이 떠있는 게 살짝 데워 먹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그냥 한번 먹어보고 데워 먹지 않으면 먹을 수 없겠다 싶을 때 한번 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비계가 이렇게 생겼어요. 비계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돼지고기 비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 일단 데워 먹지 않아도 되는 음식 같고요. 짭짤하고 약간 느끼한 게 인공 첨가료 맛이 살짝 나는 돼지 비계 많은 돼지 통조림. 엄청 부드러운 돼지 장조림 맛이에요. 이거 무조건 밥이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밥에 한 조각씩 얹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통으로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한 입 정도 크기의 통인 것 같아요. 오히려 이게 먹기 편해서 좋죠. 이거는 반찬용이고 슬라이스는 데코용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음.
기름져서 입술에 기름이 다 묻네요. 제가 대략 세 조각 먹었는데 이게 네 조각째거든요. 아까 그런 크기의 조각이 아홉 조각에서 열 조각 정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저같이 짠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꼭 밥이랑 드세요. 기름 때문에 입이 엄청 번들해졌습니다. 딱 한 끼 식사요. 다음은 슬라이스. 통삼겹보다는 먹기가 편하지 않을까. 근데 아까 그 통도 잘 으스러지는데 슬라이스는 더 잘 으스러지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역시나 같은 냄새가 나요. 깔 때가 제일 무서워요. 왜 이렇게 까기 힘들까? 아니야, 이거보다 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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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더 까. 팍 날아갈까 봐 너무. 여기까지만. 음. 아까와 내용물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거는 오히려 아까 통 삼겹보다는 더 양이 많아 보여요. 아, 뚜껑을 더 열고 싶은데 음, 망칠 것 같을 땐 빠르게 포기하고 인정하는 게 맞는 거겠죠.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꺼내볼게요. 음, 크기는 그렇게 안 작네요. 무조건 밥이랑 먹어야겠습니다.
이거 완전 밥도둑이에요. 저기 통조림 안에 감자나 당근까지 있었으면 완벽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조각. 완성.